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9장 1절부터 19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다니엘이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회개하는 내용이지요. 오늘은 다니엘의 회개 기도를 통해서 나와 내가 속한 공동체 그리고 한국교회의 회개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된 동기가 나와 있습니다. 2절에서 그가 책을 통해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70년의 연수의 의미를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합니다. 말씀을 읽지 않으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도 없고 우리의 죄가 무엇인지 깨닫지도 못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조명하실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낱낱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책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자 다니엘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 쓰고 기도하기를 결심합니다. 다니엘의 기도는 그의 개인적인 욕구를 성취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더 높은 지위, 더 많은 재산, 더 강력한 능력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그의 기도는 오직 회개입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자복합니다. 그가 회개한 내용을 들여다보면 먼저 5절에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죄라는 단어의 어원부터가 과녁에서 벗어남인데 이스라엘은 그들의 온 에너지와 관심의 초점이 되어야 하는 말씀, 법도, 규례로부터 눈을 돌려 엉뚱한 곳을 바라보고 그쪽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10절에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라고 회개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율법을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은 관상용이 아니에요. 말씀은 보는 것, 관찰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말씀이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말씀의 능력을 알 수 없습니다. 말씀은 실천할 때에 말씀 안에 있는 약속이 성취되는지 아니면 거짓으로 지어낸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 실천하려고 치열하게 몸부림하지 않고서 성경에는 이렇게 써 있는데 왜 안 되지? 라고 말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요. 말씀을 벗어나고 말씀을 실천하지 않은 것, 그것이 이스라엘의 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시지만 그들이 말씀과 어긋났을 때에, 말씀을 실천하지 않을 때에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이 점을 우리는 매우 엄중하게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하시지만 한국교회와 더불어 이 땅의 수많은 크고 작은 지역교회와 성도들을 사랑하시지만 말씀을 벗어나고 말씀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동일하게 징계를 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께서 날 위하여 행하신 놀라운 은혜를 말하고 약속하지만 더불어서 분명하게 약속하는 것이 우리가 말씀을 벗어나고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에 징계하시는 것도 약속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 점에서 볼 때에 오늘날의 한국교회와 성도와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말씀의 가르침에서 벗어난 점이 얼마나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을 제대로 따라가고 있기는 한가요? 벗어나 엉뚱한 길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긴 한 걸까요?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면 지금 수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들을 향하여서 왜 너희들은 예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느냐고 우리에게 따질 일이 있겠습니까? 본문의 다니엘의 회개 기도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우리 교회들의 나의 회개여야 할 것입니다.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할 때 우리는 죄를 뒤집어 쓰는 자악의 대가로 용서를 구할 것이 아니라 쥐똥만큼 지킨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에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오늘은 조용히 말씀을 읽으며 내가 벗어나 행하였던 것, 내가 실천하지 않았던 말씀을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개는 후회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삶의 수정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